존경하는 통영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필언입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너무나 고생이 참 많으시죠? 이제 코로나도 거의 뭐 종식이 되어갈 것 같습니다. 조금 더 힘내시고 어, 앞으로 좋은 날을 위해서 파이팅 한번 하십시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지금 우리 통영이 총체적 위기입니다. 우선 인구가 너무 많이 줄어들고 있어요. 특히 이십 대, 삼십 대 인구 유출은 전국에서 최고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또 거꾸로 이 출산율은 전국에서 최하위거든요. 예, 참 인구 문제가 심각한 문제로 대두가 되어 있고, 경제 지표를 보더라도 통영이 참 어렵습니다. 이 고용률 경남에서 제일 꼴찌, 취업률 역시 경남에서 제일 꼴찌. 우리나라 지디피가 사만 불 시대에 가까워지지 않습니까? 뭐 사, 사, 만 사천만 원 정도 된다는 이야기인데, 우리 통영이 지알디피가 이천삼백만 원이에요. 경상남도 십팔 개 시군 중에서 제일 꼴찌입니다. 정말 참 심각하게 생각되지 않으십니까? 이렇게 추락하는 통영 제가 그냥 보고 있을 수만 없어서, 어, 이러한 통영을 다시 조금 부흥을 시켜야 되겠다 하는 생각에서 제가 출마를 하게 되었습니다. 예, 공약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어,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뭐 제일 중요한 것은 일자리겠죠. 경제 회복. 그래서 우선 우리 통영의 주력 산업인 수산업과 이 관광업을 조금 더 고도화시키겠습니다. 그래서 수산업은, 어, 우리 수산 관련 기자재 산업이라든지, 어, 수산 가공식품 산업을 조금 더, 어, 중점을 두어서 거기에서 일자리와 소득을 집중적으로 창출을 좀 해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관광 분야는 뭐 지금까지는 개인이나 가족 단위로 이 우리 통영을 찾아오는 이런 패턴이었는데, 이렇게 해가지고는 산업이 되기가 굉장히 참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는 앞으로 기업이 통영을 찾아오는, 어, 우리 소위 말해서 마이스 산업시대로 이렇게 나아가야 되겠다, 뭐 그런 생각을 해서 뭐 여기에 관련되는 집중적인 투자를, 어, 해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통영이 세계적인 이러한 관광도시로 발돋움하기 위해서는 통영만이 가지고 있는 독특한 이런 세계적인 축제가 하나 있는 게 굉장히 유리합니다.
그래서 우리 통영은 통제영 문화도 있고 또 나전칠기를 비롯해서 이 무형문화재들이 엄청나게 많지 않습니까? 또 우리 문화예술 엄청난 자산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총결집해서 통영 세계 문화재를 어, 꼭 한번 정착을 시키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러한 수상과 관광 이외에도 앞으로 미래 먹거리 끊임없이 좀 발굴을 해서 육성을 시켜야 됩니다. 이러한 미래 먹거리는 우리 청정해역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청정 바이오 어, 산업, 그 청정해역 우리 힐링 산업 이런 것들을 가지고 가고, 그리고 이제 이 디지털 이 융합 복합 이런 기술들을 활용한 사 차 산업 시대인 만큼 거기에 걸맞는 우리 메타버스라든지 이러한 어, 우리 문화해양 관광 관련되는 그러한 클러스터들을 좀 조성을 해서 관련되는 기업들도 통영으로 좀 끌어들이고 어, 관련되는 전문 인력들도 통영에 좀 올 수 있도록 적극적인 정책을 좀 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통영에 또 심각한 문제 중에 하나가 청년 일자리 문제인데, 이 부분도 공유 오피스를 대폭 좀 확충을 하고 청년들의 창업에 걸림돌이 되는 이러한 규제들은 과감하게 철폐를 좀 하겠습니다. 아, 그렇게 하고 청년들이 창업을 하는데 기획에서부터 자금 조달 또 운영의 어려움까지 전문가들의 컨설팅을 좀 확실하게 받을 수 있도록 지원을 할 그러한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 일자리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기업을 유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통영 같은 경우에 여건이 참 좋기 때문에 이 중견기업 그리고 대기업의 이 지방사무소 우리 통영으로 적극 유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아마도 우리 오 년 후면은 케이티엑스가 개통이 되는데, 아, 그때를 기점으로 해서 이러한 수요가 많이 창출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어, 기업들은 제가 이천삼십 년도까지는 어, 기업들 한 열 개 이상, 그리고 일자리 한 오천 개, 그 관련되는 인구 한 이만 명 정도를 유입해서 십오만 통영시대를 다시 한번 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케이티엑스 이제 역세권 개발 굉장히 중요한 프로젝트입니다. 이 국가적인 사업이기 때문에 국가 예산이 투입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회를 잘 활용을 해서 통영이 부족한 관광과 이런 교통 관련되는 인프라를 충분히 확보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죽림에서 이 롯데마트 앞으로 지하 사 차선 도로를 뚫는 것이라든지, 죽림 해안도로에 여러분들 산책하기에 굉장히 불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어, 이, 뭐, 이 산책하는 데는, 어, 바다 위로 해변 데크를 깔아서, 어, 보행을 하도록 하고, 기존에 뭐 주차장이 되어 있다시피 한 일 차선 정도는, 어, 도로로서 쓸 수 있도록 기능을 회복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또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린다면 이 난개발이라는 게 굉장히 참 무섭습니다. 그래서 우리 통영 내에서도 지역이 균형 발전을 할 수 있도록 이 한 네 개 권역으로, 어, 나누어서, 어, 발전을 시켜나가는, 어, 전략을 좀 제가 강력하게 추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뭐 고려대학교를 졸업을 하고 행정고시를 거쳐서 중앙부처 차관을 지냈습니다. 그래서 중앙행정기관이 돌아가는 메커니즘을 저는 훤히 꿰뚫고 있습니다. 예산이 어디에 숨어 있는지, 그리고 어디를 누르면은 이 일이 성공될 수 있는 길이 있는지 제가 훤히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울산광역시의 행정부시장을 지냈습니다. 직접 지방행정을 지휘도 하고 체험도 하고 큰 프로젝트들을 많이 수행을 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공무원을 하는 기간 동안에 미국에 이 년 동안 대학에서 석사학위 공부도 했었고, 또 영국에, 어, 영국 총리실에 삼 년간 파견 근무를 하면서 영국 친구들하고도, 어, 근무를 같이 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충분한 국제 감각도, 어, 갖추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이러한 역량들이 우리 지금 현재 우리 통영이 필요로 하는 그런 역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뭐 저는 청렴합니다. 그리고 중앙부처 차관 정도를 하려고 하면 뭐 이러한, 어, 주변 생활에 있어서 뭐 하나라도 어, 잘못된 것이 있으면은 하기가 참 어려운데, 그런 측면에서 청렴성이나 도덕성 측면에서는 저는 뭐 자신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역량과, 어, 이러한, 어, 자질들을 함께, 어, 쏟아부어 가지고 뭐 통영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은 뭐 서필언이 단연, 어, 최고가 아니겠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제가 모두에도 말씀을, 어, 드렸습니다마는 지금의 통영은 정말 위기 상황입니다. 위기 상황에서는 이 위기를, 어, 탈피할 수 있는 새로운 비전과 새로운 리더십이 요구가 됩니다.
저 서필언이 그러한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충분한 역량을 구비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만은 마지막 순간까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유월 일일 지방선거에서는 우리 통영 시민들께서 현명하게 판단하시고 가장 잘 일을 할 수 있는 후보를 선택해 주시리라고 믿고 마지막까지 열심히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